제육 장 성모님께 대한 레지오 단원의 의무. 일. 레지오 단원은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진지하게 묵상하고 실천함으로써 이 신심을 드높여야 할 엄숙한 의무가 있다. 이 의무는 본질적인 것이며 단원이 지켜야 할 모든 의무 가운데 가장 앞서는 것이다. 레지오 마리애는 성모님을 이 세상에 모셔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 성모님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차지하시는 데에 없어서는 안 될 도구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성모님을 자기 마음속에 모시지 않는 레지오 단원은 성모님을 이 세상에 모셔오는 일에 아무런 쓸모가 없으므로 레지오 마리애의 목표로부터 멀리 동떨어져 있게 된다. 이러한 단원은 마치 총 없는 군인이나 끊어진 고리 또는 몸에 붙어 있어도 마비되어 움직이지 못하는 팔과 같다. 어느 군대이든 지휘관의 작전 계획이 일사불란하게 수행되도록 하기 위해서 병사들을 지휘관과 일치시키는 방법을 쓴다. 이는 레지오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왜냐하면 군대는 하나로 뭉쳐 싸워야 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군대는 면밀하게 짜인 훈련을 실시하고 엄격한 기강을 유지한다. 그뿐만 아니라 역사에 기록된 위대한 모든 군대의 장병들은 지휘관에 대한 한결같은 충성심으로 지휘관과 혼연일체가 되어 지휘관의 작전 계획에 따라 기꺼이 몸을 바쳤다. 위대한 군대의 지휘관은 병사들의 정신적 지주로서 그들의 마음속을 차지하며 그들과 하나가 되어 있었다.
이는 지휘관의 영향력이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잘 설명해 주는 것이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세속군대의 일치는 다만 정서적이고 기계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의 영혼과 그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과의 관계는 이와는 사뭇 다르다. 충실한 레지오 단원의 영혼 안에 성모님이 함께 계신다는 표현만으로는 실제로 그 단원과 성모님이 일치하는 모습을 제대로 나타낼 수가 없다. 교회는 이와 같은 일치의 본질을 천상은총의 어머니 또는 모든 은총의 중재자라는 호칭으로 집약하여 표현하고 있다. 이러한 호칭들은 성모님이 우리 영혼의 생명을 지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잘 드러내고 있으며 세상에서 가장 밀접한 관계인 어머니와 뱃속의 아기의 비유로서도 충분히 설명될 수 없을 만큼 완벽한 것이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내리시는 과정에서 성모님이 차지하는 위치를 확실하게 이해하려면 다른 자연 현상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피는 심장을 통하지 않고는 온몸을 돌 수 없다. 눈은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도록 우리와 세상을 연결시켜준다. 또한 새는 아무리 날갯짓을 해도 공기가 떠받쳐주지 않으면 스스로 날아오르지 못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도 하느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성모님 없이는 스스로를 하느님께 들어올릴 수가 없고 하느님의 일을 할 수도 없다.
이처럼 우리가 성모님께 의존하게 되는 현상은 우리들의 이성이나 감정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섭리로 마련되는 것이므로 우리가 비록 의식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그대로 존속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섭리를 깨닫고 성모님께 의식적으로 다가간다면 성모님과의 일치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굳건해질 것이며 또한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한다. 보나벤투라 성인은 성모님을 주님의 거룩한 피를 분배하시는 분이라고 불렀다. 이는 성모님과 굳건히 일치하게 되면 놀라운 개인 성화의 은총을 얻게 되며 다른 영혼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사도직 활동은 황금처럼 값진 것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풀려나게 할 몸값으로 부족하다. 그러나 성모님이 이 단순한 황금 덩어리를 하느님께서 주신 주님의 거룩한 피라는 보석으로 장식해 주신다면 모든 사람들을 풀려나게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모님께 열렬히 봉헌하는 것을 시작으로 하여 저의 모후, 저의 어머니시여, 저는 오직 당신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옵나이다 와 같은 봉헌문을 자주 되풀이함으로써 자신의 봉헌을 새롭게 하고 성모님이 자신의 영혼 안에 항상 활동하고 계신다는 의식을 갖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레지오 단원들의 영혼은 몽포르의 루도비코 마리아 성인처럼 몸이 공기를 마시듯 내 영혼은 성모님을 마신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생생하게 살아 움직여야 한다.
미사, 영성체, 성체조배, 묵주기도, 십자가의 길 또는 그 외의 다른 모든 신심행위를 통해서 레지오 단원들은 늘 그러했듯이 자신의 영혼이 성모님과 일치하고 있는지를 살펴야 하며 또한 비할 데 없이 높은 믿음을 지닌 성모님을 통해 이루어진 구원사업의 신비를 묵상하도록 힘써야 한다. 성모님은 구세주와 더불어 그 신비를 생활하셨고 그 신비 안에 없어서는 안 될 역할을 맡아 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단원들은 성모님을 본받고 성모님께 감사드리며 기쁨이나 슬픔도 성모님과 함께 나누고 단테의 말대로 성모님을 꾸준히 공부하고 성모님께 크나큰 사랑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모든 기도나 활동 또는 다른 신심 행위 중에 성모님께 대한 생각을 불러일으키며 자신과 자신의 힘은 잊은 채 성모님께 의탁하는 레지오 단원의 영혼은 성모님의 모습과 생각으로 가득히 채워져 두 영혼은 하나의 영혼이 된다. 이렇게 성모님의 영혼 속에 깊이 깃든 레지오 단원은 성모님의 믿음, 겸손, 그리고 티 없으신 성모 성심과 이 성심으로부터 나오는 성모님의 기도의 힘을 나누어 가지게 되어 결국 모든 삶의 궁극 목표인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바뀌어 가게 된다. 다른 한편으로 성모님은 당신의 단원들 안에서 단원들을 통하여 레지오의 모든 사업에 참여하시며 어머니로서 그들의 영혼을 돌보신다.
그러므로 단원들은 성모님이 하느님이신 아드님의 실제 몸을 돌보시고 섬기셨듯이 고귀한 사랑과 정성으로 활동 대상자와 동료 단원들 하나하나의 영혼 안에서 주님을 뵙고 섬기게 되는 것이다. 그리하여 단원들이 성모님의 생생한 모습을 본받아 성숙해질 때 비로소 레지오는 성모님의 사명에 완전히 일치하고 성모님의 승리를 보장받는 진정한 레지오 마리애 성모님의 군단이 된다. 이러한 레지오는 세상 곳곳에 성모님을 모셔다 드릴 수 있게 되며 마침내 온 세상은 성모님이 주신 빛으로 찬란히 빛나게 될 것이다.